11월 12일 기쁨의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의 자리, 축복의 자리, 내 위치를 점검할 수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님 손잡고 행복한 길 함께 떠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셨기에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방법이 내 생각과 많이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하셨으니 이 말씀을 의지하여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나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함으로 칭찬받는 복된 한 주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이 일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떠한 삶을 살아내셨습니까? 지난주 하나님의 저울에 대하여 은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는 세어보신다는 의미이고 데겔은 달아보신다, 우르바신은 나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매치해서 무엇을 세어보시고 달아보시고 나누는지, 그리고 나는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도전받아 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늘나라의 좋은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신앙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훈련에도 참여해야 하고 전쟁에도 나가야 하며 또 그곳에서 싸울 용기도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대놓고 예수님 믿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기가 참 어색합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기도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기초적인 용기가 아닌 적극적 용기를 주문하고 계십니다. 세상과 싸우는 길을 원하십니다. 좁은 길, 십자가의 길 원하지만 우리는 가지도 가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내 기도 제목에 건강 달라고 물질이 주님 주시는 축복으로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으면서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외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요즘 목회자들의 로망은 큰 교회, 많은 교인을 꿈꾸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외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좁은 길, 주신 잔 마실 때 강한 군사, 향기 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원리이며 비밀이기도 하지요. 이 길을 고집하며 지킬 수 있는 용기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용기가 필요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과 부자 청년이 구원에 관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본문의 뉘앙스를 좀 보면 이 청년은 굉장히 자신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기에 당당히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 청년은, 이 관리는 나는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당연한 것이라고 확신에 찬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 관리가, 이 청년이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당시 그들의 삶이 그대로 녹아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에서는 청년이라고 표시를 했고 본문에서는 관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젊어서 관리가 된 사람이며 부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부자가 됐을까요? 상속을 받았거나 그건 뭐 나와 있지 않으니까. 또 관리가 되기 위해서는 유능해야 합니다. 율법을 잘 알아야 합니다. 또 감은 괜찮고 머리 좋은 사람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당시 시대 상황을 보면 유대인의 구원론과 구원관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구원론은 율법을 잘 알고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사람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대단히 잘못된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율법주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주일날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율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일날 4km 이상 이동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또한 율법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율법을 지키면서 그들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율법을 지키면 율법을 지킬 때마다 내 장부에 이것이 기록된다는 그러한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즉 잔고에 쌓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과 선행을 행할 때, 실천할 때 잔고가 쌓이는 것으로 생각하고 자부심이 매우 충만한 상황입니다. 이 관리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모든 계명 잘 지켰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지켰음을 말미암아 주님께 구워드렸다는 생각으로 구워줬으니까 주님께서는 당연히 나를 구원시켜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당당히 물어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전문용어로 잔고의 유용성이라고 합니다. 이 잔고의 유용성의 특징은 첫째로 하나님은 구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의 책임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왜? 내가 한 일이 있기에 구원을 당연시 했습니다.
구원은 은혜가 아니라 행위에 있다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죄를 지어도 보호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잔고가 10만 원인데 만약에 10만 원이 쌓여 있는데 내가 오늘 2만 원어치 죄를 졌어요. 그러면 아직 8만 원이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아직 괜찮아. 아직 잔고 있잖아. 안심합니다. 오늘 2만 원 빼먹었으니까 도로 채워놓아야지. 어디 뭐 선하게 할 일 없나? 율법 지킬 거 없나? 이런 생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죄의 경각심이 없어집니다. 죄의 경각심이 없어지니까 죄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잔고는 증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자녀에게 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킴으로 잔고가 많음으로 그 잔고를 자녀들이 복을 받는다라는 생각이 아주 철두철미했습니다. 그러니 이 청년은 우리 아버지가 율법을 잘 지켰고 나도 또한 율법을 잘 지켰으니까 당연히 잔고가 많으니 하나님이 구원을 책임지셔야 되고 당연히 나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생각으로 꽉 차 있는데 예수님이 엉뚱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재물을 팔아 나누어 주고 나를 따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청년은 그 예수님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괜히 손해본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알고 있었던 것과 반대였기 때문에 근심했던 것입니다. 도저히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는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본문의 핵심은 율법주의는 구원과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교훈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본문을 청년이 얼만큼의 재산이 있기에 근심하며 돌아갔을까? 아, 부럽다. 나도 저렇게 돈이 좀 많아봤으면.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청년 서로의 구원론의 차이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의 불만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왜 구원을 못 받을까? 내가 이렇게 잔고가 많은데 이해할 수 없다는, 나는 충분할 줄 알았는데 율법주의의 구원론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주의의 위험성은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많고 신앙의 경력이 많을수록 율법주의는 위험합니다. 잔고가 많이 쌓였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신앙이 둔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엘리 제사장 있잖아요. 엘리 제사장이 아들들의 죄를 용인했잖아요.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으나 경각심이 없었고 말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신앙이 둔감해져서 그렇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주 영성이 뛰어났습니다. 사무엘이 음성을 듣고 엘리에게 갔을 때 나 너 부르지 않았어. 세 번을 반복했잖아요. 그때 엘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만큼 영성이 민감했던 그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제사장이잖아. 응? 내 젊었을 때 많이 저축해 놓았잖아. 우리 아들들 그 잔고가 좀 감소되는 거야. 줄어드는 것으로 생각하고 내 잔고 아들에게 증여시켜준다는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사장, 바리새인, 청년, 지금까지 지금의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집단으로 오염되고 감염된 상태입니다. 율법주의의 말입니다. 저도 저와 여러분들도 처음 믿고 초창기 때 분명 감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처음 주님 만난 날 감격 기억하십니까? 장소 기억하십니까? 그러던 내가 지금 나 목사인데, 나 장로인데 잔고 쌓여 있기에 둔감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유대인의 율법주의와 다를 게 없습니다. 내가 한 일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도 여러분들도 자신하면 안 됩니다. 목회자뿐 아니라 오랜 경력, 직분, 잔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일 납니다. 신앙생활에 죄에 대한 경각심, 직분 절대로 계급이 아닙니다. 나 50년 믿었어. 아니요, 하나님 모르십니다. 여러분 혹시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외여행이나 가족여행 다닐 때 혹 한 번쯤 빠져도 괜찮은 것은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선교, 나 옛날에 많이 했어. 그러니 지금 좀 쉬어야지. 선교헌금? 얼마나 많이 했는데 지금 쪼들려. 내가 좀 써야지. 우리 자녀들 내가 봉사 많이 했으니 지켜주실 거야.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편만히 지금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절대로 신앙의 경력, 직분, 여러분 아무 쓸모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잔고가 없는 것 같이 생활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빚을 진 빚쟁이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헌신한 것, 잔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대신 주님께 갚아야 할 것이 많은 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마태복음 8복 중 가장 먼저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 부자 청년과 예수님의 이야기의 결론이 마태복음 19장 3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경력, 직분 봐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언제든 뒤집힐 수 있습니다. 잔고 없고 심령한 삶을 살아가는, 심령이 가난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기준입니다.
메네 메네 세어보신다. 무엇을 세어보실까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는지, 율법주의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직 잔고가 많기에 걱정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아닌지 세어보실 것입니다. 데겔 달아보신다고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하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지극히 작은 자를 대접하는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을 따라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 살아가고 있는지 달아보실 것입니다. 우바르신 나눈다는 의미입니다. 메네와 데겔을 확인하시고 우리의 갈 곳을 정하신다는 의미는 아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벨사살 왕은 메네와 데겔을 시행한 즉 왕을 달아보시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리신 결정이 나를 달아본 결정과 같다면 정말 큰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의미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려 주신 말씀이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아직 잔고가 많이 남았고 내가 목사이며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보면 구원은 당연한 것이라며 부자 청년의 생각과 동일한 삶을 살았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호세아 6장 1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양 같아서 제갈 길로 가지요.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갑니다. 양은 주인의 음성을 듣고 주인에게로 돌아갑니다. 지금이 돌아갈 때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내 잔고가 없고 내가 쌓은 것은 세어보지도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싸매어 주시며 살리시며 일으키실 것입니다. 시편 143편 8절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주님이 어떠한 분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도 율법주의의 환경에서 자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고 진정한 주님을 알았을 때 세상의 것을 배설물로 알고 버렸고 초지일관 하늘만 보며 달려갔습니다. 엘리도 솔로몬도 처음과 나중이 달랐습니다. 율법주의의 잔고를 믿었고 언제든지 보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기에 책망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외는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세시며 달아보시며 나뉘시는지 알고 돌아가야 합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기준입니다. 매일 주시는 인자한 말씀을 듣고 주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나갈 때 다음 주 예배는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잔고 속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잘못된 지식으로 망상에 빠져있는 나의 손을 잡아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내 잔고는 없습니다. 내가 한 일이 많지 않고 죄는 더 많다는 것을 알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든 잔고 버리고 새 출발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경력, 직분 안 보십니다. 관심도 없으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세시고 달아보십니다. 율법주의에서 속히 벗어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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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